너, 너야말로 솔직해줘봐. 억지로 나와서 억지로 즐거운 척하면서 사람 피, 마, 피 말리지 말고 사람 피.
어, 이 듣는 사람이 피 마르겠는데?
<laughs> 여기서 끊겨.
듣는 사람 피 말리게 하지 말고.
음.
야, 말을 똑바로 해. 무슨 얘기야. 야, 준환이, 준환 한번 해봐.
뭐, 이 여자 버전인데 이걸 내가
아니, 이거 남자도 하는 거야. 남녀 버전이 따로 없어.
남자도 가, 가능한 거죠.
한번 해봐, 너.
피 말리지 말고
뭐 대, 대사를 봐야지.
대사 있잖아.
말리지 말고.
해봐.
뭐 어떻게 하라고 대사.
해봐, 너 금방 들었잖아.
응? 아니 대사 못 외웠, 못 외웠지.
대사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
뭐? 내가? 내가 내 맘대로라고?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춰주고 있는데 뭐가 내 맘대로라고? 말 한마디라도 실수할까봐? 내가 뭐 또 잘못이라도 어? 해서 옛날처럼 될까봐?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뭐가 내 맘대로야? 응? 너야말로 솔직해져봐 좀. 대사를 좀 봐야 되는데. 억지로 나와서 억지로 즐거운 척하면서 사람 피 말리지 말고 좀. 처음부터 나오기 싫다고. 나랑 있는 거 좋지도 않다고. 솔직하게 말, 말이라도 말이야. 똑바로 하라고! 너 맨날 이러는 거 알아? 옛날부터 지금까지 말이야. 툭하면 사람 눈치 보게 만들어. 힘들게 하다니. 어, 결국에 너 변화가 하나도 없어 이년아. 이년아 왜 <laughs> 썩었냐나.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야 너는. 개쓰레기야 개쓰레기. 나 혼자서 <laughs> 얘요 버럭해야 되는 버전이야 버럭.
아니야, 야, 너는 너 그러니까 너 성격은 버럭 성격인데 이제 보통
어. 왜?
버러는 무슨 뜻이야?
화 화낸다고 확 버럭
음.
화가 난 거예요.
화낸다고.
근데 이게 남자 버전이고 여자는 이제 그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아니, 그러니까 남자도 이제 여러 가지로 하지.
어, 내 성격은 있다 보니까.
남 이거 너는 네 성격대로 한 거고 이제 나가 이제 사람마다 달라요.
형님 어떻게 해요?
그리고 이제 화 화가 어
형님 성격을 한번 보여줘봐요. 어.
내가 보여줄까 창피하지만 나
해봐봐.
음.
그 대사 줘봐.
대사 있잖아요.
여기 있어 여기 여기.
어?
아, 휴대폰, 휴대폰으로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아이고, 보여요, 보여요.
어, 보여?
저는 근데 저 좀 바꿔야 돼요, 어미를.
네. 음.
응.
저기 봐, 보여요.
아, 저거 보면 되잖아요.
내가 당연히 내 맘대로 하지. 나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춰주고 어떻게 해? 다 내 맘대로 하지. <laughs> 나 이렇게.
뭐야 이
싸워라! 싸워라!
내가 언제 말 한마디라도 실수했어. 평소에 저는 이래요. 내가 언제 말 한마디라도 실수했어. 내가 언제 잘못했어.
내가 네 언제 언제 잘못했어? 다 네 잘못이야.
다 나는 원래 내 마음대로 해. <laughs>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해야지.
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지.
이렇게 나는 이렇게 해요.
이건 지금 부부싸움 버전이에요.
<laughs> 부부싸움 버전.
어.
아, 재밌다.
맞는 거야 이게 뜯, 뜯어먹는 소리.
덕재 씨야말로 좀 솔직해봐.
마, 마누라가 마누라 뜯어먹는 소리.
<laughs> 저는 평소에 이렇게 해요.
이렇게 하면 이제 남자가 확 나가버려요. 됐어! 됐다고!
소리 자체가 듣기 싫어.
<laughs> 저 매일 듣는 소리죠.
평소에 평소에 싸울 때.
이게 좀 그 황당함과 답답함. 내가? 내가 내 맘대로라고?
음.
아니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오히려 다 맞춰주고 있는데 내가 내 맘대로라고?
그렇죠.
재밌네.
말 한마디라도 실수할까봐, 내가 뭐 또 잘못이라도 해서 옛날처럼 될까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내가 내 맘대로라는 얘기야? 너야말로 좀 솔직해져봐. 억지로 나와서 억지로 즐거운 척하면서 사람 피 말리지 말고
오.
도망가.
처음부터 나오기 싫다고 나랑 있는 거 좋지도 않다고 솔직하게 말이라도 좀 하란 말이야. 너 맨날 이러는 거 알아? 옛날부터 지금까지 한번 사람 눈치 보게 만들어서 힘들게 하더니 결국 결국에 너 하나도 변한 거 없어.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야. 나 혼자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도 지쳤고 이제 지긋지긋해.
나도 찌끄찌끄해.
헤어지, 헤어지고 싶으면 그냥 말해. 내가 다 받아들이고 네 탓하지도 않을 테니까 그냥 지금 말해. 뭐 예를 들어서 음.
헤어져!
어떻게.